안녕하세요 형님들, 레린입니다. 오랜만에 레드문 캐릭터 아트 사진들 이렇게 보니까 기분 좋네요. 반갑고. 요새 좀 많이 바빴어요. 일적으로도 스케줄이 계속 꽉 차서 집에 오면 거의 기절하고 사냥 조금 하고 사건 사고 좀 많았습니다. 내일 마침 딱 정기점검이길래 점검 내용을 좀 같이 보고 싶어서 녹화를 합니다. 사령관 주둔지 프리PK 지역에 BGM이 수정된다네요. 야, 여기 사피에서 거래소 BGM에 나왔었구나. <laughs> 네. 원래 사피에서 어떤 BGM인지 한번 들어봐야겠네요, 가서. 그리고 가을맞이 출석 체크 이벤트 종료는 지금 이 점검이 진행이 되어야만 출석 체크 이벤트가 종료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내일 7시에 리셋되는 출석 체크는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질품까지 받으신 분들 내일 극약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패키지 22 판매 종료, 이거는 좀 인기가 없었을 것 같아요. 금액 대비 미니 복주머니, 미니 이노큘럼 해서 같이 생명수랑 나왔었는데 이거는 인기가 없었을 것 같고, 24, 25는 제가 보니까 좀 아쉽네요, 진짜. 50%의 그 경험치 이노큘럼을 이게 항시 판매하는 품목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다음에 언제쯤 팔겠지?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 거의 한 3,000개 정도는 <clears throat> 사놔야 돼요. 매일 사냥하시는 분이라면. 그러면은 좀 수동 게임이니까 솔직히 저의 노동 이런 것을 이제 값으로 매겼을 때는 경험치 이노큘럼 먹는 게 낫거든요. 막 손목도 아프고 시간도 써야 되고. 근데 이거를 생명수 1000개씩 2000개씩 이렇게 묶어서 팔아버리면, 야, 이거 덩어리가 크잖아요. 응? 나는 한 3000개 있어야 될 것 같아. 다음에 50% 뽕 나올 때까지. 그러면은 생명수가 6만 개가 쌓입니다. 패키지 30개 사면.
미니 이노큘럼 세트 이런 거는 뭐 좋죠. 어차피 늘 먹는 거고, 그리고 금액 대비 계산했을 때 나쁘지 않거든요. 근데 이 생명수가 6만 개가 쌓였어. 근데 이제 우리 길드에 뭐 한 5명, 10명씩 살 것 같아. 근데 길드가 하나가 아니잖아요. 뭐 사는 사람도 길드마다 다 다르겠지만, 그럼 생명수가 막 몇십만 개 이렇게 쌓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또 장비 거래하는 분들이 생명수 샀다가 다시 되팔아요 또. 그쵸? 그러면 생명수 회전이 뭐 그렇게 엄청날 것 같진 않은데, 뭐 태양석 패키지라든지 뭐 이런 게 같이 나왔다 그러면은 생명수랑 강화 때문에 같이 소진이 될 텐데, 아, 모르겠네요. 진짜 생명수 막 58원, 57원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옛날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게임이 일단 좀 오래 가려면 쌀먹이 돼야 되고, 시간 투자해서 뭐 히말라야 도시고 신전 도시고 뭐 이렇게 생명수 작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막 여러 군데 뭐 여의도도 도시고, 그런 게 이제 쌀먹이 돼야 되고, 그리고 자산, 어떻게 말씀드려요? 장비를 다 들고 계신 분들은 그 장비가 자산이잖아요. 솔직히 그 자산이 어느 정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보장이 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, 생명수 막 그냥 뿌려버리면은 자산 가치가 떨어지겠죠. 응? 지금 생명수 60원씩 거래하는 것도 진짜 많이 떨어진 건데, 여기서 좀 더 떨어지고 더 떨어지고 이러면은 어떡합니까? 근데 지금 또 상점에 들어가 보면 캐시 상점에서 판매하는 거는 생명수 100개에 10,000원꼴? 그렇게 되잖아요. 좀 많이 고민해 보시고 신경 써가면서 챙겨주실 부분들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4주년인데 진짜 타 게임사들 보면은 이벤트 막 역대급으로 할 시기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뭡니까? 응? 레겜즈 정말 팬인데, 레드문 정말 팬인데, 다음 주에 진짜 뭐 더 큰 그런 내용들로 찾아뵈려고 하는 건지 많이 기대됩니다. 내일도 비 소식 있는데 빗길 조심하시고 시원한 밤 되십시오, 형님들.